1번 오케이, 2번도 오케이, 3번 오케이, 4번 오케이. 자, 갑시다. 하나, 둘, 셋. SEOULiAN. 안녕하세요, 서울리안입니다. 아이패드 프로 여러 모델을 써보고 있지만 드디어 애플이 아니라 블랙매직 디자인 덕분에 진짜 프로답게 신나게 써보고 있습니다. 다빈치 리졸브 아이패드가 아직은 컷과 컬러 페이지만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특히 컷 편집 부분에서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아이디어를 내보고 있는데요. 컷 편집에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는 유튜버분들 모두 주목해주세요. 이런 멀티캠 편집이 아이패드에서 됩니다. 정말로. 유튜브 촬영을 할 때 흔히들 많이 사용하는 방식이 동시에 여러 대의 카메라를 이용해서 영상을 촬영을 하고 이걸 편집 프로그램에서 타임 코드를 맞춘 다음에 자연스럽게 원하는 카메라의 부분을 사용하는 방식이죠. 이렇게 멀티캠 촬영을 한 경우에는 타임 코드가 같기 때문에 별다른 편집점을 찾지 않아도 마치 음악방송의 PD처럼 카메라를 오고 가면서 클립을 사용을 할 수 있어서 노력 대비 완성도를 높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촬영 단계에서 내가 의도한 대로 컷 편집이 어느 정도 완성이 되어 있다면 후반에 편집 속도를 당길 수가 있겠죠. 어떻게 사용을 했는지 보여드릴게요. 다빈치 리졸브 사용을 염두에 두고 있기 때문에 모든 녹화는 ATEM Mini Extreme Pro ISO로 했습니다. 제가 라이브 방송에 사용하고 있는 제품인데요. ISO 모델은 모든 소스에 대한 클립본을 SSD에 저장을 해줍니다. 이걸 이용해서 제가 촬영하고자 하는 모든 영상 소스를 ATEM Mini에 저장을 해요. 이렇게 해야 제가 실시간으로 촬영을 하면서 필요한 소스로 인풋 변경을 한 결과물이 그대로 다빈치 리졸브 프로젝트에 남게 됩니다. 현재 1번에는 정면에서 저를 촬영하는 알파7 R5가 연결이 되어 있고요. 2번은 손캠. 스피드 에디터를 사용하는 모습을 클로즈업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FX3로 촬영 중입니다. 3번은 부감캠. 알파7 S3에 Hollyland MARS 무선 영상 송수신기를 이용해서 ATEM Mini 3번으로 넣어주고 있어요. 4번은 제가 보여주고 싶은 화면을 할당을 하는데요. 지금은 아이패드 프로의 다빈치 리졸브 화면을 그대로 보여주기 위해서 미러링된 화면이 인풋 4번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음성은 스위처에 바로 넣어줘도 되는데 제가 사용하는 마이크는 소니 MICU에 바로 연결해서 디지털 인풋이 되기 때문에 알파7 R5 1번 카메라에 다이렉트로 입력을 하고 1번 소스의 오디오를 프로그램 오디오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모니터에 multi-view 화면을 이용해서 각 카메라가 제대로 된 노출과 초점을 잡고 촬영을 하고 있는지 모니터링 할 수 있게 했습니다. 끝이에요. 이제 스위처에서 REC 버튼을 누르면 바로 녹화가 시작됩니다. 그럼 저는 1번을 누르고 자연스럽게 말을 이어나가고 또 부감을 보여주고 싶다 그러면 3번을 눌러서 시연을 하면 되고, 스피드 에디터에 어떤 버튼을 누르는지 보여주고 싶다 그러면 다시 2번을 누르고 보여주면 되겠죠. 또 아이패드에서 어떻게 동작하는지 보여주기 위해서는 4번으로 아이패드 화면을 바로 보여주면서 설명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그냥 원래 촬영하고 싶었던 대로 촬영을 이어나가면 돼요. 저는 잘 사용하지는 않지만 슈퍼 소스로 여러 개의 인풋을 동시에 보여주고 싶을 경우에는 이렇게 짜잔! 실시간으로 제가 저장해둔 슈퍼 소스 레이아웃까지 사용을 해서 녹화를 하시면 됩니다. 사실 이거는 제가 라이브 할 때도 거의 모든 방법이 똑같아요. 다만 on air 버튼 대신에 녹화 버튼을 누른 것 뿐입니다. 녹화가 된 SSD를 아이패드에 연결을 하고 다빈치 리졸브에서 프로젝트를 불러옵니다. 우리가 굳이 ATEM Mini를 사용한 이유는 컷을 어떻게 사용했는지도 보고 싶은 거니까 프로젝트를 불러와야 돼요. 처음에 미디어 연결이 안 되어 있어서 아직 지원을 안 하는 줄 알았는데 그냥 녹화된 비디오 폴더를 import 해주면 됩니다. 원래 맥용 다빈치 리졸브는 잘 되는데요. 제 생각에 정식 버전에서는 수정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이제 플레이를 해보면 제가 실시간으로 컷을 나눴던 모든 부분이 적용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최종 결과물인 프로그램 영상이라고 생각될 수도 있지만 사실 여기서부터가 진짜예요. 싱크 빈 버튼을 눌러주면 제가 촬영했던 모든 소스의 영상이 타임 코드가 딱 들어맞은 채로 동시에 플레이백이 가능해져요. 실시간으로 컷 전환을 했지만 딱 제가 원하는 타이밍에 원하는 소스가 나오지 않는 경우도 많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편집할 수 있습니다. 타임라인을 컷 편집해서 잘라내기도 하고요. 또 만약에 원하는 소스를 다른 컷으로 바꾸고 싶다면 스피드 에디터에서 원하는 카메라 번호를 누른 채로 조그 휠을 돌리면 돌리는 만큼 그 클립이 타임라인에 얹혀지게 됩니다. 이제부터는 계속 영상을 보면서 필요 없는 부분을 자르고 영상 교체하고 싶은 부분을 교체하고 이렇게 계속 조그 휠을 돌리면서 끝까지 가면 멀티캠 컷 편집 끝이에요. 진짜 빠르게 끝나죠.
솔직히 이게 맥에서도 할 수 있는 거 맞아요. 하지만 이렇게 촬영 공간에 아이패드 달랑 하나 들고 와서 촬영을 마치고 짧은 시간만 내도 이걸 완료할 수 있게 되니까 오히려 사용하기에 더 편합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질문 주신 내용 중에서 스피드 에디터가 없으면 어떡하냐고 질문하신 분들이 많았는데요. 이거 없어도 돼요. 그냥 펜슬이랑 키보드로 동일하게 쓸 수 있습니다. 컷 편집에 필요한 것들이 잘 모여 있어서 편하다는 거지 없어도 사용하는데 전혀 불편함 없습니다. 진짜 촬영하러 갈 때 손에 아이패드 딱 하나 들고 가서 현장에서 촬영을 하고 컷 편집까지 마무리한 상태로 나올 수 있게 되니까 저는 이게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이 가벼운 아이패드 프로로 이렇게까지 쓸 수 있다는 게 새삼스럽게 정말 좋습니다. 일단 다빈치 리졸브 덕분에 지금 아이패드 프로는 정말 혹사당하고 있습니다. 제가 열심히 갈구고 있는데요. 루마퓨전 같은 앱이랑 비교를 좀 요청해 주셨던 분들도 많았어요. 그런데 사실 이 다빈치 리졸브는 영상 편집과 방송 쪽에서 워낙 종합적인 솔루션을 갖고 있습니다. 이런 ATEM Mini와의 사용성, 그리고 추후 업데이트될 컬러 미니 패널과의 연결, 스위처 컨트롤러로서의 역할 등등 비교할 수 있는 레벨이 아니에요. 뭐 아쉬운 점이라면 ATEM Mini는 각 HDMI 소스를 FHD로 녹화만 가능합니다. 가급적 4K로 작업을 하고 싶은데 이게 불가능해요. 뭐 현재 가능한 가장 쉬운 방법은 모든 카메라를 블랙매직 디자인 카메라로 바꾸는 건데요. 그러면 ATEM Mini 소스와 카메라에서 녹화된 원본을 쉽게 교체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다른 브랜드 카메라는 이게 자체적으로 지원이 안 되다 보니까 편법을 써야 되더라고요. 뭐 절대 불가능한 건 아닌데 다빈치 리졸브에서 좀 통 크게 원본과 링크하는 기능을 넣어주면 좋겠습니다. 궁금한 점 남겨주시고요. 저는 또 써보면서 재밌는 기능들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 끝! 그래서 자꾸 블랙매직 디자인 카메라가 써보고 싶어져요. 근데 바꾸려면 세 대를 사야 되는데. 이래서 다른 카메라 안 해주는 건가? 그래도 해주세요.